안녕하세요. 리포터 장미입니다.
안녕하세요. 훈련사 한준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슬기로운 개인생활 이번 시간에는 사회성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반려견의 사회성은 무엇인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사회성이란 어떤 것인가요?
네, 우선 사회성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산책하시죠, 강아지랑.
네.
강아지랑 산책할 때 강아지끼리 서로 인사를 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간혹 이런 보호자들을 만나요.
네. 아.
저쪽에서 강아지를 데리고 오시면서 보호자분들이 야, 저기 강아지 있다. 가서 인사하고 와 라고 하셔요.
아. 네네.
근데 정작 그 분은 저랑 인사를 하지 않으세요.
아.
강아지들끼리는 인사하라고 시키시는데 보호자는 서로 인사를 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근데 듣고 보니까 조금 <laughs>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개들은 만나면 서로 막 반갑다고 인사를 하는데 사실 줄을 잡고 있는 주인분들은 인사를 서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이 강아지의 사회성은 무엇일까요?
네. 사회성이라는 것은 또 사교성이라는 것과 조금 다릅니다.
네.
근데 우리가 사교성을 사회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 음, 음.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사람도 그렇지만 강아지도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로 조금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음. 네.
외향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하고 만나는 걸 좋아하고 인사하는 것도 즐겁게 생각할 수 있죠.
음.
반면에 내향적인 성격이라면 누군가 낯선 사람, 낯선 개를 만난다는 거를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른 모습들이 있는데, 그래서 요것과 함께 사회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여러분들, 사전적인 의미로 사회성이란 개인 성격으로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커다랗게 무리 없이 잘 어울려 살아가는 성격을 이야기합니다.
음.
그리고 사교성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사귀기를 좋아하고 쉽게 친해지는 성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회성이라는 거가 다른 반려견과 다른 사람과 인사를 잘한다는 것이 아니라요.
네. 음.
보호자와 내 가족들과 내가 속해 있는 사회 안에서 무리 없이 잘 지낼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사회성인 거고요.
아, 네.
다른 강아지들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야 왔니 반갑게 인사하고 이거는 사교성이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교성을 사회성이라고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 네. 사회성과 사교성을 비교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쉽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사람이나 다른 반려견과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네. 사람이나 동물이나 어린 시절에는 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속담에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하는 시기가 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호기심은 많아서 이것저것 막 만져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네. <laughs>
사람도 어린 시절에 갓난아기들은요, 칼이나 불이나 이런 게 위험하다는 걸 모르니까 막 만지려고 해요.
네. 네. 네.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 호기심이 아주 많은 요 시기에 다양한 것들을 접하게 해준다면 이 강아지들이 아, 그것이 무서운 거가 아니구나, 저거는 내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무서움을 갖지 않는 것, 그것이 사회성을 키워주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 시기는 태어나서 생후 약 12주, 80일 정도까지가 사회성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시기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네네. 음. 아, 80일 정도.
네.
네. 그러면 혹시 그 시기에 교육 방법은 다 같나요?
조금 다른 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외향적인 성격과 내향적인 성격인데 같이 교육을 한다면 조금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외향적인 성격을 가진 강아지들은 워낙 인사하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한테 와서 애교 부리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커다랗게 다른 교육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나대지 않도록, 네.
네. 네. 음,
<laughs> 그 정도만 해주면 좋은데요.
음.
근데 내향적인 성격인 아이들에게 가서 너 인사해 라고 했을 경우에 오히려 숨어버리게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사교성을 키우고 사회성을 키우고 하려다가 보면 오히려 더 구석으로 숨어들어서 무서움을 극도로 키워버리고 그래서 공격성을 보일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성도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교육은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요, 내 강아지가 외향적이냐 아니면 내 강아지가 왜 내향적이냐, 네, 요것을 먼저 아시고 그것에 맞는 교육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사회성 교육은 그 사회와 시기에 맞춰서 반려견 성향에 맞게 맞춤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이네요.
네, 아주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쉬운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네.
반려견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반려견에 대해서 아는 게 쉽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반려견을 내 가족으로 받아들이셨다면 그 강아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아보려고 하시고 이 아이를 위해서 그냥 막 좋은 것을 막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에게 맞는 것을 주는 그러한 교육과 관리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신 것이죠.
네. 네. 아, 그러면 외향적인 성향과 내향적인 성향의 반려견 사회화 교육은 혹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네. 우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향적인 반려견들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시고, 네, 약간의 제재를 하는 정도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내향적인 애들이에요.
아, 그렇죠.
저번에 제가 이제 산책 교육, 공원에서 산책 교육을 하려고 여러 강아지들과 함께 보호자들하고 이렇게 있었어요.
네. 아. 네.
근데 교육 중에 저쪽에서 어떤 보호자가 강아지를 데리고 오셨는데 저희 강아지는 무서움이 많아서 그냥 구경하다 갈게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얼마든지 구경하다 가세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이분들 교육하면서 슬쩍슬쩍 쳐다봤어요.
네. 네. 네.
이 강아지가 보호자 옆에서 가만히 있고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성격만 딱 봐도 알겠죠.
네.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보호자가 그 강아지에게 우리 이제 가자라고 해서 저쪽으로 딱 가는데요.
네.
발걸음을 뛰는 순간서부터 이 강아지는 너무 신나서 보호자 쳐다보면서 깡총깡총 걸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
이러한 내성적인 강아지는 다른 강아지를 막 만나게 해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네.
보호자와 즐겁게 놀고 보호자와 있으면 너무 좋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내향적인 성향의 반려견은 억지로 친구를 만들기보다는 그저 보호자와 즐겁게 지내는 것이 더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보호자와 즐겁게 지내다 보면 이 강아지가 약간 자신감이 올라가요.
네.
네.
아, 네.
기분도 좋고 너무 우리 보호자가 날 행복하게 해주니까 막 자신감이 넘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소극적이었던 행동에서 아, 그러면 나 요것도 한번 해볼까?
네.
요것도 해볼까?
오.
라고 하면서 점차 점차 행동 반경이 넓어지게 되고 새로운 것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죠.
네네네. 아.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교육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좀 듣기에는 좀 쉽지만 <laughs> 살짝 어려운 얘기긴 하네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향을 이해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음,
사실 우리 사람도 자기 속도 잘 모르잖아요.
네.
<laughs> 네, 자기 속도 잘 모르는데 강아지까지 이해한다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아, 네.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강아지들이 좀 큰 소리에 예민한 것 같은데요.
아, 네.
산책을 하면서 오토바이 소리나 또 집에서 청소기 소리 같은 거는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될까요?
네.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은 사회화 시기, 그 시기가 혹시 언제라고 기억나세요?
생후 80일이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생후 80일 안에 호기심이 많은 이 시기에 그것을 계속 적응시켜 준다면 두려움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다양한 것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않고 무섭질 않으니까 짖질 않게 될 겁니다.
네네. 음, 네.
근데 우리 대부분의 보호자님들은 그 어린 시기에는 밖에를 잘 데리고 나가지 않으세요.
어,
집에서만 이렇게 예뻐하시려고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강아지들이 새로운 걸 접하지 못한 거죠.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것, 갑자기 커다란 소리가 나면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을 가고 짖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네네. 음,
어저께도 제가 상담 전화를 하나 받았는데 역시 같은 내용이었어요.
네. 음,
2년 된 강아지인데 제가 지금까지 외출을 밖에를 잘 안 데리고 나갔어요.
아,
근데 이제 데리고 나갔더니 너무 짖어가지고 산책을 못 하겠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근데 지금이라도 교육은 되겠지만 이제 저희들 입장에선 굉장히 아쉬운 것은 어린 시기에 막 보호자가 즐겁게 놀아주고 다양한 걸 경험하게 해줬다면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짖는 일이 없어졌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반려견의 소리 적응하기, 다른 사람 적응하기, 다른 강아지 적응하기, 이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요.
음, 음.
많이 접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 네.
네.
그리고 혹시 보호자가 좀 같이 놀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게 사실은 엄청 큰 일이에요.
<laughs>
<laughs> 우리가 영화관에서도 영화 보다가 공포 영화인데 그 영화 장면보다 옆에서 소리 지르는 사람들 때문에 더 놀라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강아지도 역시 별로 안 놀랄 것 같은데 사람이 막 호들갑 떨면서 안 돼!
<laughs>
막 이렇게 되면 굉장히 더 놀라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여러분들 보호자는 좀 보호자다워야 돼요.
네.
근데 보호자다웠다는 것이 무엇인지 혹시 아세요?
아니요.
네.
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사람이나 반려견이나 무리를 이루고 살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무리를 이루고 살아간다는 건 그 안에 그룹을 이끌어가는 우두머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그 우두머리의 성격이 어떠하면 좋을까요?
네.
예를 들어 무리 중에 누가 놀랐다고 같이 와 놀라는 게 좋을까요?
네. <laughs>
아니면 놀랐는데 무슨 일이야?
네. 음.
진정해.
<laughs>
내가 처리할 테니까 니넨 조용히 해 있어.
그렇죠. 네.
어떤 거가 더 우두머리 다울까요?
네. 아무래도 후자가, 네.
네, 그렇죠. 우두머리는 우두머리 다워야 되는데 그 우두머리 다움을 보호자가 보여주셔야 되는 겁니다.
음. 아.
그렇다고 해서 이 우두머리가 강압적인 모습은 보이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사랑으로 이끌어 가지만 최대한 침착하고 내가 너희를 말 그대로 내가 보호해 줄게.
아. 음.
보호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보호자가 보호자다운 모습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보호자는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믿음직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려견의 사회성이 무엇이고 또 어떻게 하면 사회성이 좋아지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강의 주제인 반려견의 사회성 키우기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